아메리카 당이 있습니까? 니뽕 당이 있습니까? 영국 당이 있습니까? 어떻게 나라의 국호를,
오 년 전 박근혜 대통령이 주도하여 탄생한 새누리당이 어제 당명을 자유한국당으로 바꿨습니다. 국정농단의 책임을 져야 될 새누리당이 한국이라는 자랑스러운 국가의 명칭을 당의 명칭으로 쓸 자격이 있는지, 당명만 바꾼다고 민심은 돌아오지 않습니다. 지난 오 년간 한국당, 한국당 탄핵 위기에 놓인 박 대통령과 당정 공동체로 국정을 책임져 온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
한국당은.
대한민국 국호를 당명에 쓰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. 아메리카 당이 있습니까? 니뽕 당이 있습니까? 영국 당이 있습니까? 어떻게 나라의 국호를 특정 정당의 당명으로 약칭으로 쓸 수가 있습니까? 그럼 외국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? 대한민국은 한국당밖에 없는 줄 알 것이고 그렇게 보여지는 게 맞습니까? 저는 앞으로 한국당이라는 약칭을 못 쓰겠습니다. 앞으로 자유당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약칭을 한국당으로 쓰는 것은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. 언론에서도 한번 상의해서 코리아 파티가 돼서 이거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